이거 뭐죠? 이거 뭐예요?
너무 어색한데. <laughs> 다시 다시.
와, 이렇게 찍는다고? 이게 맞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아, 인트로 못 쓰겠는데.
안녕하세요. 네, 이거 입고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떠들썩 영등포 1일 문화박사를 맡게 된 김철곤이라고 합니다.
열심히 해주실 수 있으시죠? 출연료 먼저.
이거 출연료인가요?
네.
잠깐만, 이게 출연료라고요?
네네네.
조금만 열심히. 대림동에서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곳은 대림중앙시장이라고, 여기 대림동에 약간 랜드마크 같은 개념이 있는 거죠. 저기 12번 출구 앞에서 걸어오시면은 냉면구이가 파는 데가 있어요. 냉면구이 굉장히 유명해서 많은 사람들도 찾아오는데, 출연료 받은 걸로 얼마 되진 않지만 이걸로 냉면구이를 한번 사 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냉면구이보다 밀전병 야채말이 이걸 더 좋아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맛있더라고요. 아, 이런 식으로 출연료를 쓰네요. 네, 제가 그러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맛평가를 잘 못해서 제가 혹시 대신 드셔보실래요?
맛있는데요?
맛있죠?
약간 마라 맛이 많이 나고 저도 한 입만 주세요.
네.
쫄깃쫄깃해요. 저희가 먹을까요? 이거 이제 이번에
이렇게 대림동에는 간단하게 길거리 음식들이 굉장히 많아서 굳이 식당을 가지 않아도 길거리 음식만 먹어도 배가 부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이나타운이라 해서 중국 분들만 있는 거 아니고 여기 보시면 한국 식자재 같은 것도 다 팔고 있고 한국 고기들도 다 파고 한국 상인들도 다 같이 함께 있어요. 그래서 함께 어우러져 살아가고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여기 대림중앙시장 같은 경우에는 중국어 간판과 한국어 간판이 한 반반 정도라고 보고, 또 여기 제가 좀 좋아하는 거는 하얼빈 소세지라고 와인이나 맥주랑 같이 먹기 좋은 소세지가 있는데 찾아보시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한번 오셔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바로 앞에 보이는 한우리 센터라고 저희 동네에 있는 문화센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작은 문화센터. 헬스도 하고 문화행사 같은 것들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기회가 되시면은 행사가 있을 때 찾아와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대림동 이미지가 사실 조금 범죄도시나 그런 것 때문에 안 좋은.
저희가 생각하는 그 대림동의 이미지는 그 대림역을 주변으로 되어 있는 차이나타운이 굉장히 많은 이미지에 영향을 미쳤고요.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위험하거나 뭔가 조폭이 많이 있다든지 위험한 동네는 실제로는 아닌 것 같아요.
대림동 차이나타운 같은 경우에는 2000년도 초반에 가리봉동에서 계시던 이주민분들이 거기가 재개발되면서 대림동으로 많이 넘어왔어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여기 정착하면서 형성된 동네거든요. 여기가 중국의 강남이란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타 지역에 살고 있는 이주민분들도 놀러 올 때 대림동으로 많이 놀러 오십니다. 이렇게 대림중앙시장을 둘러봤는데 대림중앙시장에는 다양한 먹거리와 다양한 볼거리가 있으니 여러분들도 놀러 오셔서 같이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장소 이동해 보실까요? 여기는 안국갤러리라고 해서 문화전시 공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지금 같이 함께 들어가서 어떤 전시를 하고 있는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이 갤러리 같은 경우 평일 9시부터 6시까지 무료로 관람이 가능합니다. 두 달에 한 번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로테이션으로 계속 다양하게 전시가 되고 있어요. 아까 대림중앙시장 같은 경우에는 북적북적했다고 하면은 여기는 또 차분하게 전시를 또 관람하고 또 커피와 음료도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또 이제 앉아서 쉴 수 있는 테이블도 있어서 쉬다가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이제 도림천에 도착했는데요. 도림천 같은 경우에는 산책로나 자전거 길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혼자 걷기 좀 쓸쓸해서 제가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 영등포 문화재단의 김은경 선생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영등포문화재단 문화사업팀에서 홍보를 담당하고 있는 김은경입니다. 오늘 대림동 박사님께서 도림천 함께 걷자고 초대해 주셔서 왔습니다. 도림천이 엄청 긴 것 같은데 혹시 몇 킬로미터나 되는 길인지 아세요?
네, 길죠? 도림천의 길이요?
응.
도림천의 길이는 11km 정도 돼요. 영등포의 구간은 3km가 약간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가 서울에서 보기 힘든 동식물들이랑 이렇게 많다고 하는데 저거는 뭐예요?
네.
저 비둘기인가요?
저거는 청둥오리고요.
뭐. 아,
저희 힘든데 잠깐 쉬었다 갈까요?
아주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여기 도림천에 작가님들이 작업한 인포그래픽가 있는데 혹시 인포그래픽에 대해서 아세요?
저도 잘은 모르지만 설문조사를 시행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작가님이 스토리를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스토리를 기둥기둥마다 그려가지고 담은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영등포 문화재단에서 여기 도림천을 위한 행사나 이런 게 준비된 게 있을까요?
당연히 있죠. 공공예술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작가들이 도림천의 뭐 그린 쉘터, 뭐 커뮤니티 스페이스 이런 식으로 가을에 여기서 다양한 공연, 전시 이런 것들이 진행될 거라고 저도 들었어가지고 더운 여름이 지나고 가을에 다시 한번 여기 오시면은 영등포문화재단에서 진행하고 있는 다양한 작가들의 작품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가을에 한 번쯤 다 놀러 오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네, 보러 오세요, 여러분.
네. 저도 같이 가는 거죠?
같이?
네, 같이 가야죠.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이렇게 대림동 투어하는 것들이 대림동 인식 변화에 조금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대림동이 그렇게 무서운 동네가 아니니까 많이 놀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대림동으로 많이 안녕!
놀러 오세요.